자, 안녕하세요 호튜브 여러분들. 저는 그런 소식이 들려오더라고요. 피구, 루이스 피구가 MOG 시즌이 신규 시즌이 나왔는데 요 루이스 피구가 크로스 1대장이다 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한 3카 정도 지난 시간에 외지를 한번 리뷰를 했었는데 요걸 3카를 한번 써가지고 과연 크로스 1대장이 맞는지 한번 좀 볼까 합니다. 제가 또 크로스 장인 아니겠습니까? 호로쭈의 장인이기 때문에 요 루이스 피구를 3카 정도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일단 특성 괜찮네요. 얼리 크로스 선호 있고 스드랑 뭐 이렇게 있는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버려요. 사가지고, 예, 제 걸로 안 사요. 왜냐면 제 거는 포르투갈 아니기 때문에. 아, 물론 뭐 돈이 아까워서는 아닙니다. 히어로 형님 걸로 일단 사가지고, 히어로 형님이 지금 포르투갈이거든요. 포르투갈 515기 때문에, 레알 포르투갈 515기 때문에 이 형님 걸로 한번 해가지고 케미 받은 피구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니 빼고 루이스 피구 한번 더 가볼게요. 일단은 뭐 적응도 1에 케미 받으면 요 정도 되는데 레알 마드리드 받아버리네요. 동빛 물개 1까지 4 오르는데 스피드는 나쁘지 않고, 오, 골결력 조금 아쉽네. 크로스 110, <gasps> 히바우드급인데? 커브도 107까지 나오는데 이거 한번 볼게요. 가자, 크로스 올리러. 우와? 우와, 뭐야? 크로스 지렸다 방금. 우와, 우와, 지리겠다. 약발. 뭐야 이거 약발 크로스 왜 이래?
Nope.
와, 잠깐만, 크로스가 지리긴 하네. 아까 외지라고 좀 비슷하네. 크로스 지리긴 하네. 팀 괜찮네. 히어로형 그 팀 괜찮네. 일단은 뭐 3칸만 달아도 5성이고. 오, 얘 처음 괜찮다. 와, 시작부터 1대장의 기운이 느껴지는구만. 시작부터 1대장의 기운이 느껴지네요. 채팅창 좀 꺼야겠다.
자, 가볼게. 와, 빠르기도 빠르다. 약간 근데 베일 같다. 와, 야, 몸도 세고 체감도 나쁘진 않고. 가자. 피구 좋아. 또 한번 올려봐봐. 냅다 올려봐봐. 그냥 무크야 이거. 와! 와, 크로스 미쳤다. 뭔가 외질보다는 좀 약간 느린 감이 있긴 한데 궤적이랑 파워는 좀 약한 것 같긴 한데 정확도가 장난 아니네. 정확도가 딱 헤딩하기 좋은 위치에 딱 떨궈주는 위치가, 그게 크로스가. 체감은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막 썩 좋은 편 아니네. 막 엄청나게 좋은 편 아니에요. 약간 묵직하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묵직하다라는 느낌이 있고,
Nope.
약간 베일처럼.
Nope.
나 진짜 방금 이 크로스 자체를 내가 뭔가 정확하게 올려야지 라고 생각하고 올리는 게 아니라 대충 진짜 거의 무크 형식처럼 올리고 있는데 그래도 헤딩이 되게끔 크로스를 올리네. 뛰어. 아니, off the ball 움직임이 막 엄청 좋은 건 아니다. 외질은 진짜 off the ball 움직임이 겁나 좋다라고 느꼈는데 약간 베일 같은, 베일, 오른발에 베일 같은 느낌이네. 딱 오른발에 베일. 체감도 그렇고. 역시나 크로스는 정확하고 움직임 확실히 약간 클래식 윙어처럼 움직이는 건가? 외질은 저렇게 안 움직이던데. 어이구. 확실히 라인 쪽에서, 터치라인 쪽에서 그렇게 많이 움직이네. 논스톱 한번 올려봐야지. 와! 와! 미쳤다. 논스톱 크로스 그냥 올라간다. 계속 터치라인 쪽에서 움직이긴 한데. 와, 딱 몸싸움 세네. 요런 건 그냥, 뭐지? 일단 크로스 두 방 야무진 걸 보여주긴 했는데 그 뒤로는 조금 아쉽긴 하네. 논스톱 크로스는 괜찮았고. 또 와, 진짜 베일 같다 진짜. 야, 오른발에 베일. 일단 들어가긴 했는데 옵사이드예요. 약간 오른발에 베일 같네 그냥. 약간 피구가 신기하네. 엉덩이 개세구나. 여기부터 쳐주고. 와, 야, 크로스 지린다. 뭔가 이게 안 좋을 듯 하면서도 정확하게 머리 주네. 야, 이거 진짜 약간 베일 느낌이 있는데? 약간 베일 느낌이 있어. 왼발. 와, 야, 왼발도 괜찮네. 잡고 돌고 냅다 그냥 올려봐. 와, 뭐야 이거 크로스 진짜 이거. 야, 무크가 가능하다 이거 진짜 피구는. 야, 피구랑 외질 이렇게 둬버리면은 지리겠는데? 무크가 가능하네. 근데 직진. 와, 티시날도 괜찮다. 피구. 아, 슈파 중거리 슛 안 좋다. 슛이 조금 아쉽다. 슛이 조금 아쉽네. 중거리 같은 거 약간 아쉽네. 헤딩 잘 돌고. 와, 또 들어간다 이거. 와, 오른발에 그냥 뚫리면은 그냥 크로스는 그냥 여지없네. 에우제비우가 그냥 서서 헤딩할 수 있게끔 올려줘 버리네. 이렇게 크로스 가는 게 정상이거든. 잘 안 되는 게 정상인데 피구는 다르네. 와, 역크 지렸다. 헤드 좋은 애들 있으면 다 꽂을 것 같은데. 피구 넣고. 피구 슈팅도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아, 형님 수비 너무 잘한다. 피구 슈팅 보고 싶긴 한데.
왔다. 오, 그래 넣어줄 거 넣어줄 것 같긴 한데, 저 슈팅 보니까 또 넣어줄 건 또 넣어줄 것 같긴 해. 이거 근데 달리기 이게 빠르다 이거. 약간 베일 같아 이거. 오른발 베일. 이런 거는 이제 그냥 성공하지. 그냥 올려봐 무크. 너무 셌네. 너무 세긴 했는데 저런 거 아까 그냥 되더라고. 원래 좀 멈춰줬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해도 굳이 멈춰주고 와, 진짜 지린다 진짜. 딱 헤딩을 하기 좋게끔 딱 그냥 크로스 올려줘 버리니까 속력 약간 베일 같은, 속력이 약간 최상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좀 잘 잡혀요. 근데 베일 같은 느낌이, 베일 같은 치달 느낌. 일단 루이스 피구는 크로스가 일단 크로스는 그냥 최상, 곤양 특배. 그 다음에 슈팅. 아, 슈팅은 솔직히 아쉬움, 많이 아쉬움. 중정도, 상도 아닌 것 같아. 중상? 중상 정도. 슛파워, 결정력 모두 아쉽. 그 다음에 피지컬. 그냥 딱 그냥 상. 딱 그냥 베일 정도. LH 베일 정도. 체감은 솔직히 중상 이 정도인데 이것도 딱 그거예요. 딱 진짜 진짜 베일, LH 베일 느낌. 딱 이런 것 같아요. 그냥 이게 종합을 바로 해드릴게요. 왜냐면 궤적이나 파워가 엄청나게 좋은 크로스는 아니지만 정확도가 일품. 베일 체감 싫어하시는 분들께는 비추. 다 이런 것 같아요. 그냥 약간 다 베일 같고, 그냥 베일 같고 크로스가 되게 좋아요. 근데 베일은 슈팅이 좋잖아요. 근데 슈팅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뭔가 슛파워도 그렇고 슈팅이 좋지 않은 편이고, 체감 같은 경우 딱 진짜 베일 느낌이고, 피지컬도 약간 딱 베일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치고 달리는 속력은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속력은 약간 기존 그 104인 아까 스탯 있죠. 110이 안 넘는 가속이 빨라서인지 모르겠는데 속력은 확실히 스탯보단 조금 빠른 느낌입니다. 일단은 뭐 크로스 유저분들은 꼭 이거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크로스 날카롭고 좋습니다. 헤딩 타이밍 잡기에도 딱 좋은 크로스 파워예요. 딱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 딱 그냥 크로스용입니다. 여러분들 마무리 피니셔로서의 역할은 솔직히 별로고 딱 크로스용인 것 같아요. 크로스 유저들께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